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권상무입니다. 요즘 정말 하루에 한 번씩 이 영상으로 디아이씨 관련해서 업로드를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이 텔레그램에서도 제가 자주 얘기하는 종목이죠. 그만큼 여러분들도 관심이 많고 저 또한 이 디아이씨가 정말 앞으로 강한 상승을 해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디아이씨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하나의 규칙, 이 규칙을 가지고 오르고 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자리에서 잘 버텨주고 있기는 하나 어느 정도 저항을 막고 있는 모습이기에 이 답답한 주주님들도 분명 계실 거고 걱정인 주주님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시나리오를 다 세워놨기에 큰 걱정 없으신 분들도 분명 있겠죠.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왜 디아이씨가 매우 큰 상승을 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젯밤 이 미국 시장에서 자동차, AI, 로봇이 같이 튀면서 이 나스닥이 정말 좋게 마무리가 됐고요. 이 테슬라부터 엔비디아, AMD, 마이크론 전체적으로 강한 반등을 해줬습니다. 이 테슬라는 로보택시 허가, 그리고 AI5, AI6 칩, 그리고 로보틱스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한국 시장에서는 전기차와 자율주행, 그리고 로봇이 공급망을 한꺼번에 묶어서 보는 성향이 좀 있죠. 그래서 아침에 바로 이 자동차 부품 쪽으로 수급이 꽤나 몰렸었습니다. 그중 디아이씨는 이 전기차 구동용 감속기를 테슬라에 공급하는 회사고, 이 산업, 협동 로봇용 고출력 사이클로이드 감속기 시제품을 만들어서 테스트까지 끝낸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단순한 내연기관 부품이 아니라 전기차, 자율주행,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이 라인을 한 번에 묶을 수 있는 종목이라 국내에서는 온전히 스토리를 받을 수 있는 소수 종목 중 하나로 관심이 몰렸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현재 이 환율에 대해서도 제가 좀 자주 말씀드리죠. 미국은 긴축적이고 우리는 상대적으로 완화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원하는 약세 압력을 받을 거고, 그렇다면 수출 달러 매출이 있는 회사에 조금 유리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당연 달러로 번 돈을 원화로 바꾸면 이익이 부풀어 보이는 효과가 생기겠죠? 거기에 12월 미 연준 금리 인하 가능성 80%대, 거기에 QT 종료, 그렇게 된다면 유동성이 다시 풀리는 그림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시장이 경기 민감 업종, 뭐 제조, 자동차, 철강 요 라인들이죠. 이 라인을 한 번 더 보자 하면서 이 반도체와 2차전지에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섹터로 이 순환매가 분명 돌 겁니다. 거기에 이번 기관과 외인은 이 연말 본인들의 포트폴리오 종목을 어느 정도 rebalancing을 들어갈 텐데요. 그렇다면 요즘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강하게 오르거나 버티는 애들의 공통점은 이 실적입니다. 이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인데요. 이 기관과 외인도 결국 rebalancing 하면서 다시 들어올 때 이 디아이씨는 안정적으로 항상 꾸준히 합격선 이상 나오는 상태죠. 거기에 차트적으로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최근에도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고, 이 당기 순이익은 일회성 요인 때문에 좀 줄어들었지만 영업에서 벌어들이는 영업이익은 계속 플러스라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디아이씨는 최근 1, 2년은 전기차, 수소차 부품, 미국 켄터키 법인 확대 같은 걸로 이 규모를 얼마나 더 키우냐 싸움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말 그대로 이 실적은요, 이미 깔려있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이 다시 들어온다면 영상으로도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 텔레그램에서도 얘기하는 이 길었던 박스권의 상단 부분, 즉 저항 구간을 강하게 뚫어주고 새로운 박스권으로 한 단계 올라가는 그 자리를 맞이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차트를 볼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도 주봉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결국 이 DIC는 이때 매우 큰 상승 이후 이렇게 커다란 박스권 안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윗단, 윗단, 아랫단, 아랫단 이런 식으로 지금 4등분을 해보면은 이 주기가 약 1년씩입니다. 1년. 그러니 어느 구간에 고점이건 저점이건 가면 그 기간 한 1년 정도는 머물겠구나라는 걸 우린 벌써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냥 육안으로 딱 보면은 그냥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것 같지만 이때 하락을 하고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의 저항 구간을 쭉 그어볼게요. 자, 급등한 뒤 급락을 나오는데 결국 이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밟고 다시 올라줍니다. 그리고 또 여기 매우 강한 저항권을 맞고 다시 떨어지는데 또 한 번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강하게 올려주고 이 지지 구간이 강하게 뚫리니까 이 박스권, 원래 박스권이었던 이 하단 부분까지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이번에도 오르려고 하는데 바로 못 올리고 한번 저항을 맞습니다. 결국 이 구간이 여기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게 저항을 맞고 강하게 올렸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는데 이번엔 그 구간이 어디죠? 여기 이 박스권의 저항 구간입니다. 결론은 이 구간을 밟고 지금과 같은 이 지금의 자리를 오게 된 건데요. 또 이걸로 알 수 있는 건 아무 이유 없는 급등과 급락이 아니라 지지선들을 밟고 반등, 저항 라인을 맞고 하락을 반복 중에 있는 거고요. 그렇다라는 건 우리가 앞으로도 DIC는 그 앞전 박스권 매물대에 있는 저항 라인을 지지 구간으로 충분히 활용하면서 급등과 급락을 반복할 수 있겠구나 라는 점도 알았습니다. 그러면은 고점에선 어느 정도 1년이라는 시간 항상 이렇게 놀아줬고 이 안에서도 어느 정도 주요 지지 라인들은 밟으면서 반등, 또 저항 맞고 급락, 요런 것들을 반복하는 모습이란 거를 대충 유추할 수 있어요. 거기에 예전에는 이 예전 상단 부분을 조금 보시면은 거의 개개인 위주 거래였고 거래대금이 튀었다가 바로 죽는 느낌이었는데 이번 상단 구간은 확실히 다르죠. 이 박스권 때부터 본다면 많은 주체가, 자, 이때부터 본다면요, 이미 많은 주체가 들어왔고요. 이 상승 구간, 요 상승 구간에서도 기관과 외인 수급이 어느 정도 계속 섞여서 들어오는 흔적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이번 상승은 매우 강하게 이렇게 단번에 직선으로 끌어올린 뒤에 지금은 크게 무너지지 않고 이 위에서 버티는 조정이라 바로 지금 여기에서 저항권을 뚫어줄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옆으로 기면서 힘을 또 응축했다가 강하게 뚫 수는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이 고점 라인에 있는 이 기간 안에서는 분명히 이때의 모습처럼 강하게 돌파하고 이 위에서 이제 새로운 박스권을 그려줄 거라고 분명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시 한번 일봉을 좀 보시면요. 보시면 우리 이때 요때 하락 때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절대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를 신신당부했죠. 이때 처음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지금 바로 앞에 요 박스권의 주요 지지라인은 두 개가 있다. 첫 번째 1차 지지라인은 요 구간이고 2차로 주요 지지라인, 결국 우리의 지금 핵심이죠. 주요 지지라인은 요 구간. 결국 1차 지지라인은 약 한 5,700원 라인이었고 여기는 한 5,000원 구간 정도 되겠네요. 우리 이런 식으로 이 지지 라인을 밟아주고 올라주는 이 디아이씨의 규칙이 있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자고 했죠. 결국 이때 하락 때도 상승 힘이 매우 강하다면은 이 5,700원 라인을 밟고 반등을 해줄 거고, 여기에서 바로 반등 못하더라도 우리의 주요 지지 라인인 5,000원 라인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과거 디아이씨가 계속 보여준 것처럼 매우 큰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왜냐? 지금까지 보여준 규칙상 항상 그렇게 반복되어 왔으니까 이 고점에서 당시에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 두 개의 지지 라인을 보고 물량을 좀 추가해서 이 평단을 조절하라 했죠. 자, 근데 보시면은 바로 여기 상승의 힘이 매우 강하다 보니까 이 1차 저항 구간을 지지 구간을 밟고 매우 강하게 반등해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상승의 힘이 매우 강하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요즘 이 구간에서 딱 보시는 것처럼 계속 꼬리가 이렇게 위로 길게 달리는 거는 그렇게 좋은 모습만은 확실히 아니에요. 왜냐, 그만큼 저항을 막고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자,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의 상단 구간에서 올린 만큼 이 빼는 속도, 즉 급등과 급락이 저항 구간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정말 오랜 기간 이 구간을 좀 지키고 싶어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결국 지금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또 옆으로 이 구름대 보이시죠? 이 구름대에 붙이면서 이런 식으로 밀면서 힘을 모았다가 상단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저항을 맞고 급락을 하게 된다면은 여기 1차 지지라인 혹은 우리의 주요 지지라인까지 갔다가 밟고 강하게 올라오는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을 볼 수도 있겠고요. 혹은 정말로 이 상승의 힘이 매우 강하다면은 여기 이때 매물대 보이시나요? 여기가 거의 한 6,500원 라인이에요. 상승의 힘이 매우 강할 때는 이렇게 구름대 이격을 적당히 붙이고 요런 식으로 한 다음에 충분히 오르는 이러한 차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에 정말 상승의 힘이 강하다면 6,500원 구간 이 매물대 라인에서 비비다가 이 매물대 저항대를 또 기준 지지선으로 밟고 올릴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분명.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디아이씨는 주요 지지 라인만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현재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럼 당연히 어느 정도 물량을 홀딩해 보는 게 무조건 좋겠죠. 그리고 디아이씨 대응 관련해서 문의 주신 분들이 대다수가 그때 당시에 요 라인에 6,500원에서 6,700원이 평단이 많았죠.
이때 하락할 때 겁내지 말고 1차 지지라인도 있고 주요 지지라인도 있으니까 우선 이 1차 라인, 요 라인 때 도달하면은 겁내지 말고 물량을 추가해서 평단 조절을 하라 했죠. 그렇게 평단 조절 너무 잘하셨고요. 현재 지금 구간에서는 아래에서 잡은 물량 반, 그 수익 실현했다는 거 아침에 글 잘 읽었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 물량은 본전권 라인이 오기 전에 수익 실현을 하셔도 되고, 결국 주요 지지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 상승의 힘은 매우 강하니까 이 주요 지지 라인에서 또 가벼워진 비중을 또 한번 물량을 키워서 다시 한번 평단을 조절을 해서 수익을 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지금 구간에서 저항 맞는 게 확실하다면은 물량을 정리하고 지지 구간에서 새롭게 포지션을 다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뭐 이런 리스크 관리 대응에 관한 거는 이것저것 많으니까 본인이 미리 어느 정도 직접 생각해보고 그 순간이 오면 막연하게 오르겠지가 아니라 지금처럼 반대로 갔을 때 미리 대비해서 그 순간이 오면 바로바로 대응을 하신다면 앞으로는 이 수익을 내시는데 분명 더욱 좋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대응 관련해서는 요즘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문의를 주시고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영상 하단에 이러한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요, 이러한 창이 뜨실 거예요. 근데 스크롤을 조금 밑으로 내리시면 희망하는 종목 분석은 하고 보이시죠? 희망하는 종목 분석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디아이씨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그에 맞는 대응과 목표가 혹은 물려있다면 어느 자리에서 평단 조절을 해야 되는지 다 대응 도와드리니까 이렇게 적으시고 맨 하단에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저의 텔레그램 채널에는 안 들어오고 싶으시면 지금 이대로 그냥 제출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텔레그램 채널에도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스크롤을 조금 위로 올려보시면 여기 텔레그램 채널 입장 보이시죠? 텔레그램 채널 입장, 이 구간을 딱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실 거예요. 이 상태 그대로 맨 하단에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입장이 완료됩니다. 네, 그렇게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셔도 대응 관련한 것들은 다 도와드릴 거고요. 현재는 이 전자책으로도 리스크 관련 뭐 불타기 하는 구간 이러한 것들도 예시들과 함께 이 전자책으로 제작 중입니다. 당연히 무료로 드릴 거고요. 자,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선 우리가 지금 당장 봐야 될 거는 결국 이 구간을, 지금 구간을 저항을 맞고 다시 지지 구간까지 내려오느냐, 혹은 이 상승 힘이 매우 강하다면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매물대 거진 뭐 6,500원 요 라인에서 버텨주면서 이 구름대 옆으로 붙이는 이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줄 거냐, 결국 이 셋 중에 하나인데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건 현재 구간에서 뭐 저항을 맞냐 안 맞냐겠죠. 그리고 분명 이 윗구간에서 있는 현재 충분히 아주 강한 상승이 나올 확률은 매우 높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과거의 상단 구간과는 확실히 어느 정도 다른 모습이고 정말 강하고 많은 주체가 아주 빠르게 들어 올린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점 라인에 온 기간도 얼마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충분히 DIC는 매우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렇게 DIC는 어느 정도 물량을 홀딩하면 되겠고요. 이 DIC는 홀딩 중이라면 다른 종목에서는 소액으로라도 수익이 나와야겠죠. 아시겠지만 오늘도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항상 장 시작 전에 단타 위주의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그날 아침에 어떤 종목이 오를지 보고 있다가 여러분께 종목을 선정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이미 과거에 주요 지지라인을 이런 식으로 그어놓고 캔들이 그 구간을 밟으러 오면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만 달아달라고 했죠. 자, 그렇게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 수익이 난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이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지금 저와 빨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11월 25일 화요일이고요. 우측 하단에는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장 시작 전 오늘은 8시 34분에 여러분께 드린 걸 알 수 있고요. 자, 첫 번째 드린 종목은 ISC고요. 매수가부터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 one pick 재료는 들어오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지금 한번 간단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트럼프와 엔비디아 칩 대중 수출 검토 소식 속에 젠슨황의 AI 버블론 반박에 관련한 수혜주로 부각되어 여러분께 추천드린 종목이고요. 네, 보시면 ISC 같은 경우에도 이 반등을 해준 구간을 보자면 결국 요 라인대 저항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은 지금 지지 구간으로 강하게 안 뚫리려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 구름대 위에서 강하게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서 어제부터 제가 한 번씩 유의있게 보자고 했죠. 자, 그리고 오늘 종목을 드렸고, 자, 오늘 장중 29%까지 상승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으로는요, 똑같이 11월 25일 화요일이고요. 알트를 드렸고요. one pick 재료는 들어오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알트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우리가 짧게 한번 단타로 수익을 크게 보고 나왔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 캔들을 보시면 여기 이 캔들의 중간값 그리고 이 라인의 저항 구간이기도 했어요. 하지만 제가 이번에는 손절 라인 좀 더 타이트하게 잡고 들어가자고 했죠. 제가 손절 라인 3780원으로 타이트하게 잡고 이번에 포지션을 진입하자고 했는데 다행히도 오늘 장중 21%까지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11월 25일 화요일 똑같습니다. 로킷 헬스케어를 드렸고요. 매수가부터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 one pick 재료 들어오셔서 꼭 한 번씩 읽어보세요. 자, 오늘 나간 종목 중에 로킷 헬스케어가 가장 우리 오늘 수익이 좀 안 좋죠. 왜냐하면은 제가 애초에 분할로 나눠서 진입하자고 했죠. 지금 현재 로킷 헬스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상승 후 작은 조정, 상승 후 작은 조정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냥 들어가기엔 어느 정도 고점이라는 부분도 인지를 해야 됐기 때문에 분할로 들어가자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현재 오늘 장중 약 19%까지 올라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여러분께 드린 이 세 개의 종목으로 정말 최소, 여러분 최소 하다못해 15% 이상씩은 분명 수익이 나셨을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모티콘을 남겨주셨고 아침마다 저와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겠죠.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데 당연히 안 들어오면 여러분 손해입니다. 손해. 그러니 못 믿으시겠으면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직접 들어오셔서 본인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이 나서 좋고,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재료와 제가 여러 가지 코멘트 거기에 매매 방법까지 알려드리니까 이득이고, 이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저와 비슷한 타점을 공유하신다면 본인 매매에 있어 조금 더 확신이 들지 않을까요? 거기에 종목이 나오는 이 종목방 같은 경우에는 이 600분을 마지막으로 이번 시즌은 더 이상 받지 않을 거고요.
이 600분 후로는 유료다, 돈이 든다 이게 아니라 이번 시즌은 600분을 마지막으로 아무도 받지 않을 겁니다. 추후에 정원이 초과되면 어차피 더 이상 들어오지도 못하세요. 그때 들어와 보겠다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무료로 들어오세요. 어느 누가 아침마다 수익을 보는데 만족을 안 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 방은 당연히 무료이고 VIP 방 그런 거 없습니다. 우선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 정도 관망하시다가 조금 믿음이 생기시면 소액으로 제 종목을 단타 위주로 따라가 보시고요. 그렇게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시고 저의 텔레그램 방에서 저에게 직접 소통해주세요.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이렇게 이모티콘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하단에 고정 링크를 누르시고 원하시는 항목을 체크하신 뒤 맨 하단에 제출하기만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입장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정보와 수익 모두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